내가 이래서 한국에 안 오려 한 거라고. 재수 없어, 진짜.
일본은 선진국이고 한국은 후진국이라며 개무시하던 영국 연구원이 인천공항에서 노트북이 개박살나자 저지른 일에 소름 돋았어요. 최근 한 영국 커뮤니티에 올라온 사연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
얼마 전 한국 파견을 명령받았을 때 정말이지 너무 황당해서 미쳐버리는 줄 알았습니다. 전 세계 외국어를 연구하는 저는 일본 파견에서 막 복귀한 상태였는데 동양국가로의 파견은 당분간 하지 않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 그도 그럴 게 일본에서의 파견이 너무나도 힘들었기 때문이었죠. 일본 공항 직원들은 영어를 거의 못했고 수소는 10분 늦었다는 이유로 문전박대당하기 일쑤였죠. 그래서 근처의 동방국인 한국도 비슷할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참으로 재수가 없으려니 별일이 다 생기더군요. 인천공항에서 다리가 걸려 나자빠지면서 노트북을 떨어뜨렸는데 그 자리에서 완전히 박살이 나버리고 말았거든요. 저는 순간적으로 눈물이 빵 터지며 오열하고 말았습니다. 연구자료가 모두 들어있는 노트북이었기에 그동안의 노력이 한순간이 다 날아갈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이었죠. 자빠져서 노트북을 깨먹은 건 온전히 저희 탓이었지만 한국에 와서 이러한 재수없는 일이 생겼다고 책임을 회피하고 싶었어요. 그러한 생각을 하는 와중 저에게는 다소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죠.
괜찮으세요? 어휴, 조심 좀 하시지. 근처에 병원이 있으니까 혹시 모르니 검사 받아보세요.
다른 그 어떤 나라에서도 받아보지 못한 타인의 관심과 걱정 그리고 배려였죠. 하지만 저에게는 그런 게 머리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부서져버린 노트북만 걱정했죠. 그래서일까요? 저를 걱정해주는 한국인분들에게 울먹이며 다소 날카롭게 반응했습니다.
제발 저 좀 내버려두세요. 노트북이 다 부서졌다고요. 전 이제 끝이라고요.
그런데 충격적인 건 이러한 저의 발언에 보인 한국인들의 반응이었어요. 어리둥절한 표정을 짓던 그들 중 한 명이 말했죠.
아니, 노트북이 부서진 건 안 됐지만 그 정도면 그냥 한 시간이면 수리될 텐데 왜 그렇게 우세요?
이게 대체 뭔 소리지? 자기 일이 아니라고 너무 우습게 얘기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죠. 그도 그럴게 영국에서는 이 노트북을 살릴 수 있을지 판가름하는 데만 3주가 걸렸고 다시 수리를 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다시 노트북을 새로 사는 게 나을 정도의 수리 비용이 청구되기에 거의 수리를 하지 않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정말이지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쪽 관련 업무를 하고 있다는 한국인 중년 남성분이 명함을 하나 건네주시더니 이쪽으로 가보라고 하더군요. 노트북을 확실하게 고쳐줄 업체라면서 말이에요. 반신반의했지만 지푸라기라도 잡는다는 심정으로 방문했는데 해당 수리점의 수리기사님은 잠시만 기다리라는 말만 남긴 채 어딘가로 제 노트북을 들고 가버렸죠. 그런데 약 1시간 후 수리기사님은 개박살이 났던 저의 노트북이라고는 보여지지 않는 완전히 새 것처럼 만들어서 오셨더군요. 이게 진짜 제 노트북이라고요? 더욱 충격적인 건 수리 비용이 영국에 비하면 말도 안 되게 저렴했다는 점이었어요. 그 덕분에 저는 한국에서 연구를 이어나갈 수 있었는데 한국은 정말이지 경험하면 할수록 놀라운 나라더군요. 사람들은 하나같이 배려심 깊고 친절했으며 남의 일을 제 일처럼 기꺼이 나서서 해주시는데 정말 생소하면서도 기분 좋은 경험들이었습니다.
뭐든지 빠르게 해결되는 한국의 시스템과 한국인의 따뜻한 정문화가 자랑스럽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